너랑 나랑 거리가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이렇게 왔어.
요 정도까지는 오자. 응.
그 다음에 샹하이잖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오른쪽 고개 돌아야. 오른쪽 돌아.
음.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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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사랑했던 사람들.
모든 사람들
그 다음에 문제야. 이게 반주 나올 때 되게 여태까지 힘을 끌어올랐잖아. 내 생각에 너가 멘트 안 치면 분위기 다운될 거야.
아, 여기는 몇 시야
어, 근데 그때 너가 어떻게 멘트 치면 우리 어떻게 움직일까? 그게 좀
자, 어머니 아버지 인사.
어.
two, three, four. 자, 일어나서 같이 여러분들.
아, 멘트 인사하고 그다음 노래 비트 딱 바뀌면 어머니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아버지 백 퍼센트 일어나. 거기
뮤직 큐. 자, 여러분 모두 박수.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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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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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엉덩이를 주름 잡았다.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철진씨 당신 함께 결혼식 너무 축하하고 너무 행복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됐다, 됐다. 이거야, 이거야.
아, 근데 딱 됐어, 딱 됐어, 딱 됐는데.
어.
이어서 두 번째 축가는 신랑의 고등학교 친구인 구자경 군이 어, 트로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어느, 어느 때보다 부담스러운 두 번째 축가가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신랑 홍철진 군의 고등학교 친구 구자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철진이는 저랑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함께 보내며 같이 울고 웃고 마시고 즐기고 취하고 클럽도 가고 미팅도 가고 함께 모든 순간을 함께 했던 제 반쪽 같은 친구입니다. 이런 반쪽 같은 친구가 저를 두고 먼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너무 속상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또 아름다우신 신부 다민 씨 옆에 늠름한 신랑의 모습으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쁘고요. 감격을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쁨에 기쁨을 좀 더 보태고자 제가 잔잔한 노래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네, 제가 지금 상당히 많이 떨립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그래서 좀 노래를 절고 긴장을 많이 하더라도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과 응원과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양가의 뜨거운 화합의 한마당, 이 대잔치 종결을 찍으러 두 번째 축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 모두 박수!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과 축제와 열기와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이 노래는 혼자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앞에 보셨던 초대 가수 한 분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가수 홍철지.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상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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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만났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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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자, 여러분 모두 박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과 박수가 앞으로 두 분께 정말 큰 기쁨과 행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댄스 보여주세요. 한 번 더! 와, 아버지! 좋습니다. 오! 샤이에서! 어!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절 들어갑니다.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빠밤 빠밤 빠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자, 여러분 다 같이 하겠습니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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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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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어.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사랑의 트위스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아, 신기하네요. 네, 보이는 건 결혼식인데 분위기는 거의 뭐 칠순잔치 같은 분위기가 좀 나서 왔습니다.